네, 안녕하세요. 박철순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재와 부품 그리고 기대되는 장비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 텐데요. 자, 지금 소재와 장비와 같은 이런 관련주들이 환경적으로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선제적인 관점에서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는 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PT 자료 보시면서 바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들 바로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평가되고 있는 소재와 부품 그리고 장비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은 지금 소재와 부품, 장비 관련주의 전망을 좀 살펴보면요. 상당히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선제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베팅하기도 상당히 좋은 종목들이 바로 이 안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기존에 여러분들께 방송 컨텐츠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5G도 굉장히 성장성이 높고요. 수소경제 관련된 종목들도 좋지만 소재, 부품, 장비 관련된 종목들도 정책적으로나 지금 환경적으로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유심히 지켜보시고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까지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정부 측에서요, 소재와 그리고 부품, 장비 경쟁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대책들을 지속적으로 지금 발표를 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아무래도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요. 대부분 기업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소재의 국산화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일본 수출 규제가 어느 정도 마무리된다고 하더라도 언제 또다시 이런 사건들이 다시 한번 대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보험적인 측면에서라도 소재나 장비 같은 분야에 굉장히 기술력을 키우기 위한 대책을 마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역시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기업적인 차원에서도 소재 국산화를 위해서 엄청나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재와 그리고 부품 그리고 장비 관련된 종목들은 앞으로 계속적으로 성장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지금 정부에서는요, 관련 정책이라든지도 소부장 경쟁력 위원회를 구성을 한 상태고요. 약 매년 1조 원 이상의 예산 지원을 할 것이라는 방안을 발표를 한 상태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 제도도 면제가 되기 때문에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상당히 환경적으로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향후 5년 내에 핵심 100개 품목의 공급을 안정화하겠다라는 내용들도 정부에서 밝혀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역시나 정부에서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이런 부품주에 대한 부분들 투자를 계속적으로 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소재 부품 장비 협력관을 신설하면서 개정안도 마련을 했고요. 자, 차관회의라든지 국무회의를 거쳐서 내달 시행을 할 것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중기부에서도요, 지금 100개의 강소기업 선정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1차적으로 지금 필터링을 거쳐서 여러 개의 업체 중에 특정 종목들로, 특정 기업들을 추려낸 상태고요. 이제 다시 한번 민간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추첨도 할 예정이고요. 결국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의 어떤 평가에 따라서 결국 100개의 기업을 선정하게 된다라고 지금 밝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하반기 내에 기업 명단이 발표될 예정이고요. 지금 소재나 부품 그리고 장비 산업의 기술 자립도를 향상하기 위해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계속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미래 신산업을 창출하기 위한 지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만약에 이 강소기업 100개에 만약에 뽑힌다라고 한다면 선택이 되는 기업들은요, 향후 5년간 기업당 최대 무려 182억 원 정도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 상태고요. 자, 오늘이죠. 11월 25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국민투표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민투표를 거치고 마지막으로 최종 전문가들의 의견이라든지 어떤 평가를 거쳐서 최종 100개의 기업이 선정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중소기업 성장 터닝 포인트에 대한 기대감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주 공격적으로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원을 하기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투자를 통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정부 입장에서 투자를 계속적으로 진행하게 된다고 한다면 중소기업들 지금과는 달리 훨씬 더 앞으로도 기업을 키우기 위한, 성장을 시키기 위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관련 기업들에 대한 관심은 지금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찾아봐야 되느냐? 당연합니다. 중소기업진흥청에서, 중기부에서 지금 현재 100개 강소기업을 선정하게 되는데 당연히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 위주의 선정을 하기 마련이기 때문에 당연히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 그리고 정책적인 지원을 받을 확률이 가장 높은 기업들 위주로 우리가 선별적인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사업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기존에 있는 사업부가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있는 사업부뿐만 아니라 앞으로 미래 기업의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는 신사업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실적도 당연히 보여야 되지만 재무 안정성도 확보되어 있는 기업들 위주의 베팅이 더욱더 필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의 정책적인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재무 안정성은 필수적으로 따라 붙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역시나 재무 안정성도 반드시 확인하시고 베팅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 여전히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가장 정책적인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받을 확률이 가장 높은, 성장성이 높고 안정적인 실적을 창출하고 있는 기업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사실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으로 보이시는 뭐 이오테크닉스나 솔브레인, 그리고 원익 IPS라든지 비에이치, AP시스템, 유진테크, 이엔에프테크놀로지나 동진쎄미켐과 같은 기업들을 제가 먼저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기업들 지금 워낙 또 우리나라에서 가장 또 기술력과 성장성에 대해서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가장 대표적인 기업들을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이외에도 당연히 단기적으로 이 강소기업 100개 뽑힐 만한 기업들이 많이 있겠지만 일단 확률적으로는 지금 화면상에 나와 있는 이 정도 되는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언급드린 종목들은요, 대부분 최근에 주가 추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올해 하반기 들어서면서부터 상당히 주가 상승이 좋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인 증시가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약간의 차익 매물이 흘러나오고 있는 종목들도 있긴 하지만 역시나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국내 대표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달 초에 아마 강소기업 100개사가 선정이 되면서 이런 것들이 또 이런 중소기업들, 특히나 소재나 부품 그리고 장비 관련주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데 굉장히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지금 선제적인 관점에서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소기업들 과거와는 달리 계속적으로 환경적으로 정책적으로 굉장히 회사를 키워나가기, 성장을 시키기 굉장히 좋은 상황이 있다라고 앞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만큼 중소기업들 앞으로 사실 대기업에 비해서 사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베팅하기가 어려운 게 현실이었는데요. 이제는 조금 더 정책적인 지원도 받으면서 성장도 더 많이 할 수 있는 환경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는 중장기적으로도 볼만한 매력이 있는 종목들이 이제 다음 달부터 그리고 내년부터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종목들 이오테크닉스부터 솔브레인, 원익IPS, 비에이치, AP시스템, 유진테크, 그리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와 동진쎄미켐까지 이 정도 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요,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특히나 중소형주를 많이 베팅하시는 분들이라면 최소한 이 정도 되는 종목들 단기 모멘텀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적절하게 포트폴리오를 운영하시는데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들 중에 또는 다른 종목들도 있겠지만 중소기업들 종목들 중에 상당히 앞으로 주가가 좀 튀는 종목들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다음 달부터요. 그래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수급이 좀 붙는 종목들, 확실히 좀 차별화된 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고요. 만약에 또 중소기업들 중에 반대로 또 하락 모멘텀이 좀 있는 종목들, 호재보단 악재가 많은 종목들도 빠르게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알림 설정도 좀 해놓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앞으로 콘텐츠 올리는 것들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들 이외에도요, 상당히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각 카테고리별로 뭐 생생주식통이라든지 기업 IR 노트라든지 이런 공시 내용이라든지 각각 카테고리별로 좋은 종목들 위주로 대부분 여러분들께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드릴게요. 소재와 부품 그리고 장비 관련된 종목들 앞으로 성장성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기술력과 안정적인 재무제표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정책적인 지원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특히나 대형 기업들, 뭐 삼성전자라든지 LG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기업들도 소재 국산화를 위해서 부품주들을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내년에 소재와 부품, 장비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언급드렸던 종목들 꼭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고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주가 추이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박철순 전문가였고요. 저는 또 잠시 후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